안녕하세요. 오늘은 등차수열의 합 첫 번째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공식을 잠시 설명하면 여러분 다 아실 거라고 생각되지만 등차수열에서 n항까지 하면 어떻게 구하죠? 초항에다 말항을 더한 다음에 항수를 곱하고 2로 나눠도 되겠고, 아니면 초항과 공차를 할 때는 2a 플러스 n-1d 여기까지가 초항 더하기 말항이죠. 그 다음에 항수 곱하고 2로 나눈 게 등차수열의 합 Sn 구하는 공식이 되겠죠. 요거를 이용해서 오늘 등차수열의 합을 구하는 연습들을 해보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수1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등차수열 AN에 대해서 A1이 1이고 A4가 7일 때 A2 더하기 A3 값이 얼마냐고 물어봤죠. 그래서 얘가 A가 1이고 얘가 A 더하기 3D죠. 1 더하기 3D가 7이 되니까 D는 2가 되겠죠. 그래서 A2는 얼마죠? 1 더하기 2니까 3이 되겠고 A3는 다시 여기다 2를 더하니까 5가 되겠죠. 5, 3 더하기 5는 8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게 30일 때 요 값이 얼마냐고 물어봤죠. 요거는 좀 AD로 쓰지 말고 좀 특이하게 써볼게요. 얘랑 얘 등차 중항이 얘죠. 그래서 요거 더하기 요것은 요놈의 두 배가 되겠죠. 그래서 이 빨간 거 두 개가 2A4가 되겠고 A4가 30이 되니까 3A4가 30이니까 A4는 10이 되겠죠. A4는 10이 되겠고 이것도 요놈과 요놈의 등차 중항은 A4죠. 그래서 요 두 개가 2A4가 되니까 A4가 10 나왔으니까 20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초항 1이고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에서 이 값을 구하라겠죠. 그럼 얘가 1이고 그냥 쓰면 되죠. 세 번째 항 얼마죠? 3을 두 번 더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얘가 7이 되겠고 다시 여기서 3을 또 두 번 더한 게 A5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3을 두 번 더하면 13이 되겠죠. 더하면은 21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게 31 때 요게 얼마냐 물어봤죠. 그럼 요놈과 요놈의 등차 중항이 13번 장이죠. 그래서 이게 2A13이 되겠고 요놈과 요놈의 등차 중항도 13번 장이니까 이것도 2A13이 되겠고 4A13이 32가 되겠죠. 그래서 A13은 8이 되겠고 이것도 똑같죠. 얘랑 얘랑 등차 중항이 13이니까 2A13이 되겠고 2항이랑 24항이랑 등차 중항이 13이니까 2A13이 되겠고 그래서 2A13이 몇 개가 있죠? 쭉쭉쭉쭉 하면은 이게 25쌍이 있으니까 12쌍이 있겠죠. 두 개씩 묶으면 12쌍이 있겠고 가운데 짝 없는 애가 13이죠. 그래서 짝 없는 애는 그대로 쓰겠고 이 값을 구하라겠죠. 요게 요거랑 같겠고 24A13에다 1A13이니까 25A13이 되겠고 A13이 8이니까 25 곱하기 8은 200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처음 4개 항은 26이고 앞에 건 지금 n항까지 합이 n개가 쭉 있는데 A1부터 AN까지 있는데 요거 4개 합이 26이 되겠고 요거 4개 합은 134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요거 요놈과 요놈의 합이 초항 더하기 말항이고 그 두 번째 항과 n-1번째 항도 초항 더하기 말항이고 요것도 초항 더하기 말항이 되겠고 초항 더하기 말항이 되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더한 게 초항 더하기 말항, 말항을 L이라고 쓸게요. 이거 4배랑 같죠. 두 개 다 하면 160이 초항 더하기 말항의 4배가 되겠고 초항 더하기 말항은 40이 답이 되겠죠. 초항 더하기 말항은 40이 답이 되겠고 그러면 요거 합이 260이라겠으니까 초항 더하기 말항 이게 40이죠. 초항 더하기 말항에다 항수 n개를 곱하고 2로 나눈 게 260이 되겠고 이게 2로 나누면 20이 되겠고 양변을 다시 20으로 나누면 n이 13이 답이 되겠죠. 자, 첫 장이 1인 등차 수열 AN 있는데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때 n값을 구하라겠죠. 이거는 뭐 등차 중항 써도 되는데 등차 중항 안 쓰고 그냥 초항과 말항으로, 아니 초항과 공차 구할게요. A가 1이고 얘는 A 더하기 D가 되겠고 A 더하기 D가 되겠고 얘는 A 더하기 5D가 되겠고 얘는 A 더하기 9D가 되겠죠. 9D가 되겠고 얘가 8이 되니까 근데 A가 1이죠. 지금 A가 1이니까 이게 3A가 3 되겠죠. 3A가 3이니까 3 더하기 몇 D죠? 15D가 8이 되겠고 D는 3분의 1이 되겠죠. D가 3분의 1이 되겠고 이제 N항까지 하면 어떻게 구하죠? 2A 플러스 n-1D 에다가 항수 n을 곱하고 2로 나눈 게 25가 되겠고 이거 풀면 되겠죠. 이거 푸는데 양변에 2를 곱해서 얘가 50으로 바뀌고 다시 양변에 3을 곱할게요. 그러면 3을 곱하면 얘가 6이 되겠고 얘가 n-1 되겠고 n이 되겠고 150이죠. 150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하면 n, n 플러스 5가 150인데 원래 2차 방정식 풀어야 되는데 딱 보이는 거 있죠. 이게 얘랑 얘랑 5 차이 나는데 이게 15 곱하기 10이죠. 그래서 얘가 10이고 15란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n은 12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첫 장이 50이고 n번 장이 마이너스 10이고 첫 장부터 n항까지 합이 220인 등차수열 AN의 공차를 구하라겠죠. 이게 초항이고 얘가 말항이잖아요. 그래서 초항이랑 말항을 더한 다음에 항수를 곱하고 2로 나눈 게 220이 되겠죠. 220이 되겠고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죠? 요게 40이죠. 요게 40이 되겠고 다시 2로 나누면 20이 되겠고 양변을 20으로 나누면 n은 11이 답이라는 걸 알겠죠. 공차 구하라겠죠. 11번 장이 마십이죠. 초항은 50이고 그래서 50 더하기 11 빼기 1 공차 D가 마이너스 10이 되겠죠. 마이너스 10이 되겠고 그래서 10D가 마이너스 60이 되겠고 공차는 마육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등차 수열 AN에서 세 번째 항이 마사고 A5 대 A8이 2대 3일 때 첫 장부터 12항까지 합을 구하라겠죠. 그래서 3항이 마사니까 A 플러스 2D가 마사가 되겠고 요거는 어떻게 되죠? 2 곱하기 내항의 곱은 2 곱하기 A8이 얼마죠? A 더하기 7D가 되겠죠. 외항의 곱은 3 곱하기 A 더하기 4D가 되겠고 계산하면 2a고 3a니까 a가 되겠고 14d, 12d, 2d가 되겠죠. A가 2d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a에다 2d 여기다 집어넣으면 요거 어떻게 되죠? 4d가 마사가 되니까 d가 얼마죠? D가 마이너스 1이 되겠고 d가 마이너스 1이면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초항과 공차 나왔죠. 그래서 12항까지 하면 어떻게 구하면 되죠? 2a 플러스 n-1 11이 되겠죠. 11d 한 다음에 항수 2를 곱하고 12개를 곱하고 2로 나누면 되겠죠. 계산하면 얘가 6이 되겠고 마4 마11 마15 곱하기 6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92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등차 수열 AN에서 첫 장이 50이고 10번째 장이 10일 때 요 값을 구하라 했죠. 일단 공차를 구해야겠죠. 이게 50 더하기 9D가 23이니까 9D가 마이너스 27이 되겠고 공차는 마3이란 거 알았죠. 그래서 마3이란 거 알았고 그러면 이제 이게 이 중에 양수가 누구 음수가 누군지 알아야겠죠. 그래서 AN을 구하면은 50 플러스 n-1 마3이니까 마이너스 3n 더하기 53이니까 몇 항까지가 양수가 되죠. 18 집어넣으면 54가 되니까 음수가 되죠. 17항까지가 A1부터 A17항까지가 양수가 되겠고 18항부터는 어떻게 돼? 18항부터는 쭉 계속 음수가 되겠죠. 음수가 되니까 17항까지는 그대로 그대로 나오겠고 18항부터 음수니까 부호 밖에 나오겠죠. 18항부터는 마이너스 붙여서 30항까지 계산하면 되겠죠. 요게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이게 S17이죠. 17항까지 합이고 요거는 어떻게 쓰면 돼요? 30항까지 합해서 17항까지 합을 빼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계산하면 17항까지 합 2배랑 30항까지 합을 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요거 계산하면 되는데 이제 여기다 계산을 하면은 2 곱하기 17항까지 하면 어떻게 되죠? 초항이 지금 얼마죠? 초항이 50이고 공차가 마3이죠. 공차가 마3이니까 17항까지 합은 2분의 2a가 100이 되겠죠. 2a 플러스 n-1, n-16, d가 마3이 되겠고 항수가 17개가 되겠고 3이 되겠죠. 17개가 되겠고 빼기 S30죠. S30은 2에 2a, 2a가 얼마죠? 2a가 또 100이 되겠고 n-1 29가 되겠죠. 29 d가 마이너스 3 되겠고 항수가 30을 곱하면 되겠죠. 30을 곱하면 되겠고 요거 계산하면 되는데 100에서 48 빼면 얼마죠? 52가 되나요? 52 곱하기 17이 되겠고 빼기 얘는 87이죠. 마이너스 87이니까 100에서 87 빼면 얼마죠? 13이 되겠죠. 13이 되겠고 곱하기 2로 이거 나누면 15가 되죠. 15가 되겠고 52가 13 곱하기 4죠. 13 곱하기 4니까 이거 13 곱하기 4로 바꾼 다음에 13으로 묶어내면 4 곱하기 17이니까 68이 되겠고 빼기 15가 되겠고 13 곱하기 53이 되겠고 이제 53 곱하기 13 계산하면 되죠. 13 곱하면 159에다가 53이니까 689가 답이 되겠죠. 아이고, 힘드네요. 5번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등차수열 AN에서 세 번째 항이 마사하고 아홉 번째 항이 44일 때 이 값을 구하라겠죠. 그럼 또 초항과 공차 구해야겠죠. 초항과 공차 구하면 얘가 A 더하기 2D가 마사가 되겠고 A 더하기 8D가 44가 되겠고 두 개를 빼면은 마이너스 6D가 마이너스 48이 되겠고 D가 8이 되겠죠. D가 8이 되겠고 2, 8이 16에다 넘기면 A가 마이너스 20 되나요? A가 마이너스 20이 되겠고 이거 구하라겠는데 이게 몇 개 써보죠. 초항이 마이너스 20이고 그 다음에 8 다음에 마12가 되겠고 또 8 다음에 마4가 되겠고 4가 되겠고 12 이런 식으로 쭉쭉쭉 하는데 이걸 절대치 씌워서 더하니까 처음에 3개는 부호 바뀌어서 요거 3개의 절대치 씌워서 더하면 얼마가 되죠? 32, 36 되겠죠. 36 되겠고 요거를 이제 몇 개 더하면 되죠? 총 15개 더하는데 앞에 3개 빼면 요거 12개가 되겠죠. 12개 합을 구하면 되니까 초항이 얼마죠? 초항이 4가 되겠고 그래서 2a 플러스 12개니까 11d 공차는 8이죠. 항수 12개 곱하고 나누기 이게 이제 12개 합이 이렇게 되겠죠. 요것이 답이 되겠죠. 계산하면 36이 되겠고 88에다 8 다음 얼마죠? 88, 96이 되겠죠. 96에다가 2는 캔슬 시키면 6이 되니까 6이 되겠고 36 더하기 66, 36, 6, 9, 54, 576이 되나요? 그래서 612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기 친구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장 좋은 친구, 여러분의 실력을 향상시킬 친구, 여러분의 도움이 되는 진정한 친구가 수학 물들이기임을 깨달아 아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히 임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